내 앞에 하나님을 둔다는 것의 의미는 내 앞에 이 세상의 창조주이고 만물의 통치자이며 만왕의 왕이신 분을 계속해서 내 앞에 둠으로 인해서 인지하게 되는 거죠. 하나님의 어떠한 분인지를 계속해서 스스로가 상기할 수 있고 인지할 수 있고 기억하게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내 앞에 계신 하나님이요 어떤 분인지를 끊임없이 생각함으로 인해 동시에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계속 보게 만듭니다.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전능하심, 그리고 그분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, 신실하심, 자비하심을 생각하는 동시에 나란 존재는 백혈 하나님 앞에서 그 어떤 행위로도 스스로 의로워질 수 없는 존재이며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 살아갈 수 없는 죄인임을 동시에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. 그분의 사랑 없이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우리는 자각하게 됩니다. 한마디로 내 앞에 하나님을 두면 겸손해진다는 거예요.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늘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.